삼월 십육일 오전 열 시 반입니다. 엔비디아는 이틀 연속 빠졌고 테슬라는 더 크게 빠졌습니다. 금리 인하가 빨리 진행되지 않을 거란 전망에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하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했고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삼공, 영 점 이구 각각 하락하였습니다. 이런 삼 대 지수 하락에도 미국 빅테크들은 잘 버텨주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크게 상승해 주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삼 퍼센트 넘게 크게 떨어졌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유월에 첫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That's a black trans.
향후 지표에 따라 방향성이 잡히겠지만 단기적 변동성을 자극할 것이니 우리는 삼월, 사월, 오월 단기적 주가 조정을 줄 때 더 많이 주식을 매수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주가는 오른 상태이지만 금리 인하 시점이 되면은 자금이 은행보다 세계 사람들이 몰려드는 주식으로 돈이 들어갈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미국 나스닥 백, 큐큐큐, 미국 에스앤피 오백, 에스피와이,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에스오엑스엑스 이렇게 세 종목은 꾸준히 매수해야 합니다. 개별 종목은 참 많이 어렵습니다. 그 예로 테슬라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요즘 하락하는 가운데 어제 사 점 일이 퍼센트나 더 내렸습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백육십이 점 오 달러입니다. 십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주가입니다. 많은 서학개미들이 투자한 종목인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유비에스에 이어 웰스파고는 테슬라 목표가를 이백 달러에서 백이십오 달러로 대폭 낮췄습니다. 테슬라, 중국 전기차, 비와이디의 가격 경쟁이 치열합니다. 치킨 게임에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자동차 가격을 낮출 것이라는 예상을 하는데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 샤오미죠. 샤오미까지 전기차 생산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런 치킨 게임에 테슬라가 어떤 돌파구를 찾을지 앞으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맘 편하게 꾸준히 우상향하는 미국 지수 시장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윳돈으로 적금하듯이 미국 시장 주식에 돈을 묻어두는 것입니다. 지금의 주가, 등락 변동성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안에 찾아서 쓸 돈이 아닙니다. 최소 십 년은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 미래의 경제 활동이 끊겼을 때 우리의 노후 자금으로 조금씩 매도해서 생활비로 쓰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주가가 낮아졌다? 앞으로 더 많이 내려갈 것 같다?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죠? 십 년 이상 지나고 보세요. 그땐 정말 쓸데없는 걱정이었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 퍼센트 싸게 산다, 십 퍼센트 높게 산다, 이런 고민은 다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맘 편하게 매달 적립식으로 꾸준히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일 등 주식이죠. 삼성전자. 삼성전자, 저도 이십일 년 시월에 삼성을 처음으로 주식을 할 때 접했습니다. 이천만 원 매수를 했고 한 달 만에 약간의 손실을 보고 다 매도를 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더 많이 오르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주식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투자하는 세 종목 큐큐큐, 에스피와이, 에스오엑스엑스 때문입니다. 삼성전자가 좋은 회사인 건 분명한데 주가는 그걸 못 따라갑니다. 삼 년 전 제가 시작할 때 삼성이 칠만 삼천 원 정도였습니다. 지금 가격 얼마죠? 칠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다면 기회비용은 다 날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빠른 판단을 한 것입니다. 미국으로 넘어온 것입니다. 그 당시 타이거 나스닥 백 큐큐큐죠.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지금 얼마죠? 십만 원이 넘은 십만 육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삼십 퍼센트 넘게 오른 셈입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삼성의 반도체 공장을 설립을 하는데 빠른 설립을 위해서 보조금 육억 달러 약 팔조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삼성한테는 호재인데 삼성전자 주가도 많이 올라서 동학개미들에게 좋은 소식을 갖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전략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필요치 않은 곳에 소비를 줄이고 매달 우리가 투자하는 세 종목은 정말 꼭 몇 주씩이라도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말이고 날씨 좋은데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